원룸 오피스텔 가성비 꿀템 리뷰, LG, 삼성, 신일, 블랙앤데커, 보아르 제품들을 소개합니다. 훈족에게 딱 맞는 필수템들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LG전자 25년형 트롬 건조겸용 9kg 세탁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원룸, 오피스텔에 딱 맞는 완벽한 세탁 솔루션. 지금 바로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203L 2도어 일반 냉장고 리파인드 이녹스 모델을 특별가 39만 2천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실속 있는 용량으로 주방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신일 에코 리플렉터 전기히터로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43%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하고 절전 난방을 경험하세요. 사무실, 책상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여 포근함을 더해보세요. 2위입니다. 블랙앤데커 루미네어 서큘레이터가 특별 할인가로 나왔어요. 20% 할인된 가격에 무소음, 저소음 BLDC 서큘레이터를 만나보세요. 시원하고 쾌적한 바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깨끗한 공기를 위한 현명한 선택, 보아르 호환 필터. 9,200원으로 보아르 공기청정기를 새 것처럼 유지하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